샬롬. 오늘은 창세기 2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1장 장제목 기억하시나요? 1창조. 1장에는 창조의 순서가 나왔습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우리가 첫 글자만 따서 이렇게 외웠죠. 빛, 궁, 땅, 해, 여, 동. 첫째 날은 빛을 창조했고요. 둘째 날은 궁창, 셋째 날은 땅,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은 어류와 조류, 그리고 여섯째 날은 땅의 짐승과 사람을 창조합니다. 어떻게 창조했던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만들어지고 창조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말씀대로 사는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입니다. 그 1장의 맨 마지막 부분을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여섯째 날까지의 모든 창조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 창조는 어떻게 이루어졌던가요? 사람을 만드시는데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누구를 닮았습니까? 하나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지요. 그리고 복을 주시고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고 1장이 마무리됩니다. 2장은 장제목이 이 에덴입니다. 자, 1장은 창조, 1창조, 2 에덴. 2장은 에덴 동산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런데 2장 첫 부분에는 일곱 번째 날에 대한 부분이 나와요. 2장 1절 한번 보실까요? 중요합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이루어지니라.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던 가상칠언의 마지막 마디가 다 이루었다입니다. 여기도 하나님 창조가 말씀으로 다 이루어지니라. 이것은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졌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마지막 가상칠언의 모든 것을 하나님 뜻대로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지요. 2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안식의 개념이 일곱째 날에 나옵니다. 모든 일을 끝마치고 모든 일을 완성하시고 모든 것이 온전하게 완성된 이후에 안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지요. 3절에 보면 더 나아가서 안식에 대한 개념을 더 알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안식이 뭘까요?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고 얘기를 하지요. 안식이 뭐겠습니까? 안식은 하나님 말씀대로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게 안식입니다. 그냥 몸이 쉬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뜻대로 다 이루어지고 마침으로 안식을 하는 거지요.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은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대로 사는 삶 자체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 달을 지정해서 안식일을 우리가 지키고 있지만 진정한 안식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거지요. 아직 우리는 진정한 안식 가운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려야 될 안식은 하나님 말씀의 통치와 지배와 완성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것이 이 안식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을 복되게 하셨다고 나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볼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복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총 3번 나옵니다. 1장에 보면 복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5번째 날에 나와요. 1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바로 어류와 조류에게 복을 주십니다. 또 두 번째 복은 1장 28절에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자, 첫 번째 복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입니다. 자, 두 번째 복은 사람에게 준 복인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복이지요. 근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이 있습니다. 자, 복의 개념이 좀 더 구체화되지요. 그런데 세 번째 복이 2장 3절에 나와요. 복되게 하사. 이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바로 안식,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복이라는 겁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복이에요. 맞습니다. 두 번째 복이었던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것, 거기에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 복 맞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복, 세 번째 복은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복, 또 우리가 누려야 될 복이 여기 있습니다. 충만한 삶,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 그것도 복이지만 더 나아가서 주님에게 주길 원하시는 복은 거룩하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지요. 자, 4절, 2장 4절에 보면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하면서 창조에 대한 부분을 다시 설명하시는데 사람을 중심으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2장 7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을 만드신 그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리라. 이 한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돼야 될 모습입니다. 하나님 형상과 하나님 모양으로 된 사람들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거지요. 흙으로 지었습니다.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생명이 된 겁니다.
이 삶, 이 사람, 이렇게 생명이 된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그 생기는 곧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짐승과 우리와 다른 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느냐 함께하지 않느냐에 있는 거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성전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우리가 다 성전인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지요. 바로 2장 7절에 나와 있는 이 모습, 성전의 모습입니다. 온전한 성전의 모습은 생기가 들어와 생명이 된 모습이라는 거지요. 자, 성령을 모시는 그 전, 그것이 성전인데, 자, 성령으로 사는 것, 그것이 성전입니다. 성전된 삶을 살면 성령을 모시는 삶이 된다라는 거지요. 그 말은 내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으로 사는 인생이다라는 겁니다. 내 뜻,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대언자의 온전한 모습이 된 사람, 그것이 바로 2장 7절에 생명이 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자기 뜻, 자기 감정대로 움직이고 얘기하고 또 그렇게 선택해가는 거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한 생명이 된 사람들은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며 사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살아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아담이 그 역할을 해요. 그래서 대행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거지요. 자, 이 사람을 어디에 두냐 하면 8절에 보니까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사람을 거기에 둬요. 자, 그 땅에 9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땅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있는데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나무를 비교해 보고 있어요. 중앙에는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생명이 뭘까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말씀이 있었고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지요. 이 생명은 곧 말씀을 의미하고 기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 그것은 날마다 말씀을 먹고 기도하는 삶을 의미해요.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다라고 하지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그것을 먹으면 죄입니다. 여기서 먹으면 반드시 죽겠다라고 말씀하셨듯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어요.
우리가 무엇을 먹는지는 우리에게 선택되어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이 에덴에서 동산에서 물이 네 근원이 흘러나옵니다. 10절에 보면 동산에서 강이 흘러나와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지요. 이 모습 요한복음 7장에 보면 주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그곳 성령을 의미한다고 얘기하지요. 우리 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이 모습은 에스겔 47장에 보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을 의미하고요. 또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 성전에서 스며나오는 그 물줄기, 생수의 강을 의미합니다. 에덴에서부터 시작하여 이 축복의 강줄기가 흘러나오는 거지요. 첫 번째 비손, 두 번째 강 13절에 기혼, 세 번째 강은 14절에 힛데겔, 또 14절 끝에 네 번째 강은 유브라데 강입니다. 온 지면을 덮어요. 강이 흘러 덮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생명이 흘러가는 거지요. 이 물줄기가 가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납니다. 여러분, 이 동산, 생명을 살리는 동산에 우리 모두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최초의 사람들이 다 여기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그 사람을 그곳에 두고 경작하여 지키게 했다고 15절에 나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 사람과 첫 번째로 맺은 언약이 17절에 나와요. 참 중요합니다. 한번 볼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말씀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이 말씀의 의미도 기억하셔야 되겠지만 이 말씀 액면 그대로 우리 주님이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먹지 말아야 되는데 먹으면 반드시 죽어요. 반드시 죽는다 말씀을 합니다. 3장에서 이것이 왜곡돼서, 이 말씀이 왜곡돼서 죄를 범하게 되는 거지요. 자, 이렇게 사람을 창조하시고 동산에 두셨습니다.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지요. 더불어 하나님께서 19절에 보면 흙으로 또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다 지어요. 아담이 무엇이라 부르나 보시려고 그에게 데려갑니다. 이끌어가요. 근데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게 됩니다.
이때 아담은 온전히 하나님을 대행하는 대행자며 대언자입니다. 여러분, 에스겔 37장에 보면 마른 뼈가 에스겔의 하나님 말씀의 대언함을 통하여 살아나고 생기가 드러났다는 것 기억하실 겁니다. 37장에 보면 대언이란 말이 굉장히 많이 반복됩니다. 그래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 땅 가운데서 동산을 다스리고 경작하는 대행자입니다. 이 아담은 죄를 짓기 이전에 이것을 100% 행했던 사람이에요. 이의 말은 하나님을 대언하는 말이었고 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은 하나님 대신하는 대행자의 삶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우리가 돌아가야 될 자리가 여기입니다. 죄를 짓기 이전에 하나님을 대신하여 대행했던 대행자의 모습, 대언자의 모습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요. 그러면 내 안에 죄가 사라지고 또 내 감정이나 내 뜻과 내가 무엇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이 탐심이나 정욕이나 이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말씀으로만, 하나님으로만, 예수 그리스도로만 이곳을 채울 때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거지요. 자, 하나님이 돋는 배피를 만들어 주십니다. 21절에 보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대신 채웠다 라고 얘기하지요. 하나님이 여인을 만들 때, 여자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다고요? 아담을 잠을 재우십니다. 여기에서 원해 보면 잠자다는 것은 죽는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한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 아담이 죽는 거지요. 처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여자를 만들 때 이 원리와 이 은혜를 이 깊이 잠들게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만날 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내가 죽음으로 한 생명이 태어났기 때문이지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죽음으로 한 생명이 태어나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 둘에 대한 하나님의 결혼식 주례가 나옵니다. 24절이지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남자 여자가 만나는 것, 그것은 연합을 의미합니다. 연합은 거룩을 의미하지요. 이 연합은 삼위 하나님이 연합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연합된 삶으로 가야 됩니다. 연합되려면 어떻게 해요? 떠나야 됩니다. 무엇에서 떠나요? 부모를 떠난다라는 거지요. 이제까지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생각, 그리고 모든 습관들, 모든 것들 가운데서 다 떠나서 남녀가 만나 한 몸이 되는 것, 연합되는 것, 이것을 우리 주님 말씀하시고 더 나아가서 이것은 우리와 주님이 하나가 되는 연합을 의미하는 거지요.
25절 마지막 절 한번 보실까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그래요. 죄 짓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허물이 드러나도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허물을 자꾸 감추지요. 하지만 이때는 2장에서는요, 허물이 드러나도 부끄러움이 없었습니다. 그 허물을 끌어안아줬고 한 몸이었기 때문에 인정해주고 용서해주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2장 안에 있는 이 말씀들처럼 우리 안에 이 에덴의 삶, 2장에 있는 에덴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우리들. 자, 2장 자체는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2장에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2장은 1장에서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알았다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부분을 알려주는 것이 2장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에덴의 삶을 회복하는, 온전한 성전의 삶을 회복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1. 창조, 2. 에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주의 말씀의 대언자와 대행자의 삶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